방금 뭐라고? Marcia라고? 그는 섬광이 휘몰아치는 가운데 넋이 나간 얼굴로 멍하니 물었다. 폭발음과 파편이 쏟아지는 굉음 속에서 시로는 방금 흘러나온 이름에 굳어버렸다. 거의 동시에 맹렬한 폭발의 불길이 덮쳐왔고 끔찍한 충격파가 발생했다. 격렬한 폭발이 일어났고 엄청난 압력이 모든 것을 날려버리며 파괴적인 불길 속에 모든 것을 잠기게 했다. 순간 시론의 얼굴이 굳어지며 푸른 눈에 차가운 빛이 스쳤다. 전광석화처럼 스쳐 지나가는 추론, 맞춰지지 않는 조각들로 혼란스러운 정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앵무새단, 그리고 클레이 Marcia, 왜 그녀의 이름이 여기서 나오는 거지? 폭발 후 눈 아래에는 건물이 불길에 휩싸인 채 황폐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한편 다슈카 수도에서는 마법협회 본부의 탑이 우뚝 솟아 회색빛의 음울한 하늘을 꿰뚫고 있었다. 그 건축 양식은 고풍스러우면서도 위엄이 넘쳐 어둠이 짙어지는 밤에 냉혹한 권력의 상징처럼 보였다. 탑 깊숙한 곳에 자리한 음침한 신문실 안에는 비릿한 피냄새와 공포가 가득했다. B급 탈옥수 루카스는 의자에 묶인 채 덩치 큰 몸에 멍과 피로 가득한 상처투성이었다. 땀과 피가 그의 얼굴을 타고 흘렀지만 두 눈은 여전히 완강한 반항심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의 뒤에 선 사키리는 루카스의 머리채를 움켜쥐고 고통스럽게 뒤로 젖히게 했다. 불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루카스의 입가에는 흉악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는 쉰 목소리로 으르렁거리며 말했다. 앵무새 도적단의 두목은 팔코아다. 너희는 팔코아를 잡을 수 없을 거다. 왜냐하면 그는 루프 유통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으니까. 내 도움이 없다면 말이지. 사키리는 여전히 섬뜩할 정도로 침착한 표정을 유지하며 그의 차가운 눈빛은 도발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당연한 사실을 확인하듯 나지막한 목소리로 물었다. 팔코아가 앵무새 도적단의 두목이라고? 그 말을 들은 루카스는 지푸라기라도 잡은 듯 광기 어린 웃음을 터뜨리며 피투성이 이빨을 드러내고 소리쳤다. 맞아! 전부 불겠어! 그러니 형량을 줄여줘! 어때? 그의 절박한 제안이 공중에 맴도는 동안 어둠 속에서 사키리의 손은 날카로운 단검의 손잡이를 꽉 쥐었다. 칼날은 방에 희미한 빛을 반사하며 이 잔혹한 신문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렸다.
쾅 하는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사키리는 루카스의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 내리꽂았다. 뼈를 깎는 듯한 고통에 루카스는 이를 악물었고 입가에서는 핏물이 흘러나왔다. 정신을 차릴 틈도 주지 않고 사키리의 주먹이 루카스의 배를 강타했고 루카스는 으악 하는 비명과 함께 차가운 돌바닥에 쓰러졌다. 온몸을 떨며 루카스는 헐떡거렸고 땀과 피가 고통스러운 얼굴 위에서 뒤섞였다. 위에서는 사키리가 냉정하게 서 있었다. 그의 셔츠는 이미 피로 얼룩져 있었고 손에는 날카로운 단검이 들려 있었다.
그는 텅 빈 눈빛으로 루카스를 내려다보며 어두컴컴한 방 안에 얼음장 같은 목소리를 울렸다. 나는 가짜 앵무새 도둑들에 대해 말하는 게 아니다. 진짜 앵무새 도둑단의 우두머리가 누구인지 말해. 사키리는 말을 마치자 루카스의 어깨에 발을 올리고 발끝으로 루카스의 등 위에 있는 복잡한 앵무새 문신을 짓눌렀다. 사키리는 이를 악물고 말했다. 7년 전부터 용병단 앵무새. 그 이름은 마치 희미한 이미지, 즉 자랑스러운 황금색 상징이 있는 짙은 붉은 깃발, 먼 과거의 잔재를 떠올리게 하는 듯했다.
차가운 바닥에 루카스의 상처투성이 몸이 피투성이로 널브러져 있었다. 사키리는 위에서 내려다보며 냉담하게 입을 열었다. 붉은 깃발 아래 웅장한 군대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태블릿 위로 손가락을 움직이면서도 감정 없는 목소리는 한결같았다. 자네는 에이론 왕국을 파괴한 후 이 나라 전체를 거의 몰락시킬 뻔했던 전설적인 용병들에 대해 알고 있겠지? 그들을 겨냥한 우리의 매복 시도는 실패했고 남은 잔당들은 여전히 대륙을 배회하고 있다. 지금 주인님께서는 타락한 성녀라는 여자를 통해 그 조직을 다시 부활시키려 하고 계신다. 그 별명에 루카스는 걷잡을 수 없이 떨기 시작했다. 온몸이 숨길 수 없는 공포에 경련했다. 사키리는 태블릿을 루카스 눈앞으로 내밀었다. 화면에는 텅 빈 눈으로 섬뜩한 분위기를 풍기는 한 여인의 몽타주가 담긴 수배령이 떠 있었다. 그는 말을 이었다. A급 범죄자이자 A급 정치범 클레이 Marcia. 어디에나 존재하지만 어디에도 없는 자. 루카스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는 이를 악물고 식은땀을 흘리며 그 이름과 이미지에 극도의 공포에 질린 눈을 크게 떴다.
사키리는 긴장한 표정으로 보고했다. 뺨에 묻은 마른 핏자국은 그의 눈빛 속 피로를 더욱 두드러지게 했다. 그는 Marcia의 수배 전단지를 들어올리며 무력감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말했다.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이 제각각이고 그녀가 마법사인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사피리는 절망적으로 속으로 되뇌었다. 도대체 그 여자의 능력은 뭐지? 다른 방, 커다란 창문에서 희미하게 비치는 빛 아래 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Marcia는 등을 돌린 채 서 있었고 칠흑 같은 단발머리가 가볍게 흔들렸다. 그녀의 붉은 눈은 어둠 속에서 빛났고 맨 등에는 날개를 활짝 펼친 앵무새 모양의 크고 정교한 문신이 새겨져 있었다. 그녀는 앵무새 강도단의 기지로 들어가 뚱뚱한 두목과 직접 대면했다. Palcoa, 그녀는 차갑고 단호한 어조로 불렀다. 그녀의 눈에서 붉은 광채가 번뜩였다. 권능에 찬 목소리로 그녀는 명령했다. 루프에서 벗어나. 곧 맹렬한 굉음이 울려 퍼졌다. Marcia는 잔혹한 힘으로 팔코아의 머리채를 움켜쥐고 그의 머리를 테이블에 강하게 내리찍어 테이블을 산산이 부셨다.
그 광경을 목격한 기스는 넋이 나간 듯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멍든 얼굴, 눈가의 상처에서 흘러나오는 피. 하지만 육체적인 고통은 충격에 휩싸인 채 크게 띄어진 눈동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있던 잔혹한 우두머리 팔코아가 힘겹게 손으로 바닥을 짚으며 몸을 일으켰다. 찢어진 이마에서 흐르는 피가 얼굴 한쪽을 붉게 물들였다. 앵무새 문신이 새겨진 손은 분노에 떨며 바닥을 움켜쥐었다. 그의 눈은 맹렬하게 타올랐고 앵무새 갱단의 진정한 우두머리를 올려다볼 때 증오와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이를 악물며 으르렁거렸다. 왜 나타난 거지? 말라붙은 피가 팔코아의 눈꺼풀에 달라붙어 있었다. 기스는 눈앞의 광경을 멍하니 바라봤다. 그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다. 저 사람이 내가 알던 팔코아가 맞는 건가? 팔코아는 얼굴을 돌렸고 그의 목소리에는 씁쓸함이 묻어났다. 우리를 그 망할 에이론 왕국에 던져넣은 후에 말이지. 그는 주먹을 꽉 쥐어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릴 정도로 만들더니 다시 고개를 들고 끔찍하게 빛나는 금니를 드러내며 웃었다. 이제 나타나서 가족 놀이라도 하겠다는 건가?
혼란스러운 광경 속에서 Palcoa는 극도의 분노에 몸을 떨며 목에 핏대를 세우고 어둠 속 구석에 침착하게 서 있는 그림자를 향해 으르렁거렸다. 네 놈이 모두를 죽였어! 가족, 형제, 친구들까지 전부 네 놈이 바보처럼 속았기 때문이야! 그의 분노와는 대조적으로 Marcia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창문에서 비치는 희미한 빛 아래 붉게 빛나는 눈으로 냉혹하고 잔인한 시선을 던졌다. 순간 기억이 밀려오며 화창했던 어느 날의 풍경을 떠올리게 했다. Marcia는 밝은 미소와 따뜻한 눈빛으로 빵봉투를 높이 들고 있었다. 그녀는 허름한 방으로 들어섰고 그곳에는 꾀죄죄한 아이들이 모여 있었다. 그녀는 빵봉투를 내밀었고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하던 아이들은 곧 몰려들어 어린 얼굴에 기쁨이 가득했다. 땋은 머리를 한 소녀가 Marcia의 손에서 빵을 받아들고 기뻐하며 빵을 품에 안고 크게 한입 베어 물었고 행복한 미소가 입가에 번졌다. 잔혹한 현실이 갑자기 들이닥쳤다. 폐허 속에서 바닥에서 희미하고 끊어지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저, 선장님. 그것은 바로 그날 땋은 머리를 했던 소녀였다. 지금은 피 웅덩이 속에 쓰러져 숨을 헐떡이고 있었고 예쁜 얼굴은 흙투성이와 멍투성이였으며 마지막 숨을 내쉴 때 고통과 충격으로 가득 찬 눈을 크게 뜨고 있었다.
기억이 폭풍처럼 밀려왔다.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웠다. 폐허가 된 거리 한복판에서 비명소리와 무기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작은 몸뚱이가 차가운 돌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등에는 잔혹한 화살들이 가득 꽂혀 있었다. 입가에서 붉은 피가 흘러나왔지만 마지막 유언은 간신히 흘러나왔다. 희미하지만 간절하게. 도망쳐, 언니, 도망쳐. 잔혹한 현실이 되돌아왔다. 빛이 부족한 방 안에서 Marcia는 가만히 서 있었다. 섬세한 날개 문신이 새겨진 맨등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남자를 향해 있었다. 얼굴이 멍들고 피투성이가 된 Palcoa는 분노에 휩싸여 그녀를 올려다보았다. 주변에 있던 부하들은 두려움에 떨며 바라볼 뿐이었고 한 녀석이 작은 목소리로 불렀다. 형님! Palcoa가 으르렁거렸다. 분노와 고통으로 목이 쉰 그의 목소리가 다른 모든 소리를 덮어버렸다. 네 놈은 못했지만 나는 해냈어. 나는 그들이 목숨을 걸 필요 없이 내 형제들을 먹여 살릴 수 있었어. 그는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Marcia의 손이 그를 짓눌렀다. 그녀의 눈 속의 분노는 점차 극심한 고통으로 변해갔다. Marcia는 냉정하게 말했다. 네가 그렇게나 나를 증오했던 거냐? 그게 네가 전투에서 도망친 이유야? Palcoa의 격렬한 분노와는 정반대로 Marcia는 소름이 끼칠 정도로 침착했다. 그녀는 그를 슬쩍 쳐다보았다. 붉은 악마 같은 눈에는 아무런 동요도 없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냉정하게 울려 퍼졌다. 나는 너희에게 최고의 환경을 제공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항상 느껴왔다. 하지만 우리는 용병단이다.
피비린내와 공포가 짙게 드리워진 공기, 차가운 바닥 위 핏물 웅덩이 속에 뿌리줄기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Marcia는 그 자리에 서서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상대의 심장을 꿰뚫었다. 너희들이 전투에서 도망쳤기 때문에 불필요한 희생이 더 많았다. 이제 알겠나? 그녀의 붉은 눈은 섬뜩한 빛을 뿜으며 무릎 꿇고 있는 Palcoa를 쏘아보았다. Marcia의 입에서 뿜어져 나오는 숨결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그녀의 말은 마치 천천히 잔혹하게 선고되는 사형 선고와 같았다. 우리 가족을 죽인 건 바로 너다. 얼굴이 멍투성이가 되고 피투성이가 된 Palcoa는 공포에 질려 올려다보았다. 그의 눈은 크게 뜨여졌고 잔혹한 비난이 귓가에 울려 퍼지자 경악과 절망이 뚜렷하게 드러났다. Marcia는 경멸스러운 눈빛으로 바닥에 놓인 뿌리줄기를 힐끗 보았다. 전장이든 현실이든 네가 하는 짓은 도망치는 것뿐인 것 같군. 바로 그때 고통에 찬 신음소리가 방 구석에서 들려왔다. 기스는 바닥에 웅크린 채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고 입가에서는 피가 흘러나왔다. 그는 힘겹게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Marcia의 시선은 즉시 그 아이에게로 향했다. 저 녀석은 누구지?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Palcoa는 쉰 목소리로 답하려 애썼다. 사람을 찾기 위해 불렀습니다. 상관없는 일입니다, 대장님.
Marcia는 몸을 숙여 날카로운 얼굴을 Palcoa에게 바싹 들이대며 위협적인 목소리로 속삭였다. 내 생각은 다른데.
이야기는 시로네라는 남자에 대한 거야. 차가운 바닥에 기스는 웅크린 채 누워 있었고 얼굴은 멍투성이었으며 피로 범벅이었다. 위에서 냉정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그의 마음속에 공포를 심었다. 그 이름을 듣자 기스는 온몸을 격렬하게 떨었다. 가까운 곳에는 앵무새파 두목 팔코아도 못지않게 비참한 모습이었다. 그는 눈앞에 선 여자를 올려다보았고 피투성이 얼굴에는 공포가 역력했다. 어떻게? 어떻게 당신이 알아? Marcia는 경멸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내려다보며 괴로워하는 기스를 흘끗 쳐다보았다. 그녀는 입꼬리를 비틀며 오만한 어조로 말했다. 정말 내가 내 사업을 망친 녀석 이름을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역시 내 짐작이 맞았군. 시로네. 우리 오빠는 너무 착해. 그런 녀석을 그냥 내버려둘 수가 없지. 기스는 잔인한 말들을 들으며 고통스러운 숨만 겨우 내쉴 뿐이었다. 격렬한 통증이 온몸을 훑고 지나갔다. 기스를 내버려두고 Marcia는 팔코아를 마주보았고 그녀의 눈빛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팔코아, 너에게 마지막 임무를 맡기겠다. 그녀는 고개를 높이 쳐들었고 음흉하고 광기 어린 미소가 입가에 번졌으며 희미한 빛 속에서 두 눈은 붉게 타올랐다. 시로네를 여기로 데려와. 그리고 그의 그룹에 있는 다른 녀석들은 네 마음대로 처리해도 좋아.
퍽 하는 건조한 소리가 났고 희미하게 빛나는 방 안의 정적을 깼다. Marcia는 움찔했고 옆에 서 있던 중절모를 쓴 마피아는 살짝 미간을 찌푸렸지만 차가운 눈빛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큰 창문으로 걸어갔다. 창문에는 빗물이 길게 흘러내리고 있었고 희미한 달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흥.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빈정거렸다. 어두컴컴한 골목길, 고인 웅덩이 한가운데 잔물결이 일었다. 방금 무모한 도약을 한 자의 유일한 흔적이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정말 용감한 건가? 방 안으로 돌아오자 Marcia의 얼굴에 스쳐 지나갔던 놀라움은 사라지고 대신 섬뜩할 정도로 냉정한 표정이 자리 잡았다. 그녀는 파이프 담배에 불을 붙이기 위해 성냥을 그었다. 그녀의 목소리가 날카롭고 단호하게 울려 퍼졌다. 추격해! 즉시 밤과 쏟아지는 빗소리가 날카로운 총성에 찢겨졌다. 폭우 속에 서서 마피아는 아직 연기가 피어오르는 권총을 앞으로 겨누었고 뜨거운 탄피들이 회전식 탄창에서 튕겨져 나와 흠뻑 젖은 땅바닥에 떨어져 짤깍거렸다.
쏟아지는 폭우와 함께 어둠이 섬 전체를 차가운 물줄기로 씻어내렸다.
해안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 흰 코트를 입고 중절모를 쓴 남자가 검은 옷을 입은 부하들 사이에서 유독 눈에 띄는 모습으로 조용히 서 있었다. 그는 저 멀리 작은 섬을 바라보았고 그곳에서는 거대한 불길이 맹렬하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의 눈은 비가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감정 하나 없이 날카롭고 잔인했다. 그는 섬에서 솟아오르는 거대한 불기둥이 나무집과 야자수 숲을 집어삼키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다가 뒤돌아섰다. 얼마 떨어지지 않은 습한 밀림 속에서 시로네와 그의 친구들은 막 죽음의 위기를 벗어났다. 그들의 옷은 찢어지고 흙투성이었으며 이는 생사를 건 투쟁의 증거였다. 굳건한 표정의 리아는 의식을 잃은 기스를 등에 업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었다. 뒤에서는 에이미가 시로네를 바라보며 걱정과 슬픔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가만히 서 있었다. 시로네는 빗속에 꼼짝 않고 서서 두 손을 꽉 쥐었다. 그는 멀리서 타오르는 불길을 올려다보았고 그의 푸른 눈에는 극도의 분노가 서려 있었다. 그는 이를 악물고 빗소리에 거의 묻힐 듯한 목소리로 고통과 강철 같은 결의를 담아 속삭였다. 클레이, Marcia.
비는 쉬지 않고 쏟아져 시로네의 몸에 묻은 먼지와 땀을 씻어냈지만 그의 마음속 고통을 달래지는 못했다. 차가운 빗방울이 헝클어진 금발머리를 타고 흘러내려 찢어진 셔츠를 적시고 군데군데 그을린 자국을 더욱 도드라지게 했다. 소년은 지친 얼굴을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며 빗물이 얼굴을 때리는 것을 그저 느꼈다. 푸른 눈에는 굳건한 의지와 고통스러운 질문이 어려 있었고 빗소리 속에서 길 잃은 메아리처럼 마음속의 외침이 울려 퍼졌다. 왜 하필 나인가? 시로네는 멀리 벼랑 위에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길을 바라보았다. 검은 연기 기둥이 밤하늘로 솟아오르며 붉은 불꽃과 뒤섞였다. 폭발 후 일행은 간신히 목숨을 건졌다.